임시정부 주권국가 대한민국 보도자료. 트럼프 대 딥스테이트. 트럼프 대통령 연설 중에서 2020년 5월 24일 임시정부 주권국가 대한민국 논설위원 운각. 나는 딥스테이트와 싸우고 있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24일 미국의 일요신문사인 풀메저와의 20여 분에 걸친 인터뷰를 통해 딥스테이트에 대해 또 공식 언급함으로써 주목을 끌었습니다. 딥스테이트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부정하시는 분, 특히 deep state라고 하면 음모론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읽어주시고 깨어나시길 소망합니다. 그가 deep state를 공식 언급한 것은 이번이 두 번째인데 2019년 3월 미시간 랠리에서 언급한 이후 처음입니다. 그는 deep state를 미국의 적폐로 규정하면서 그들은 사악한 무리들로서 미국에게는 좋지 않은 존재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미국 국민들을 끔찍하게 다뤄왔고 누구든지 그들의 희생자가 될 수 있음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또 그는 그들은 내가 이길 것이라고는 생각지 않고 있지만 나는 그들을 제압하고 있다고 하면서 그들은 끊임없이 나를 제거하려 하고 있다고도 노골적으로 밝혔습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deep state에 대한 주간 언론 매체의 대담 프로그램에서 노골적으로 말했다는 것은 그들에 대한 자신감의 발로일 수도 있지만 이제는 이들을 전 국민, 더 나아가서는 전 인류에게 인류의 공적으로 공식 선포하고 마지막 일전을 전 인류와 함께 하겠다는 수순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분석됩니다. 트럼프가 deep state를 이렇게 공식 언급한 것은 우리나라에는 청신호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주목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홍석현이 이끌고 있는 여시재가 현재 한국의 deep state의 지부 성격으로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절차를 악용하여 불법 파면시키고 5.9 대선, 6.13 지방선거, 그리고 4.15 총선까지 대대적인 부정선거로 만들면서 그들의 궁극의 목표인 내각제 개헌을 통해 우리나라를 중국 속국으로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요한 시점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deep state에 대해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언급함으로써 현재 deep state에 직간접으로 몸을 담고 있는 있으면서 4월 15일 부정선거에 대해 반대하거나 침묵하고 있는 조중동과 여야 국회의원들 그리고 검찰이나 사법부에도 엄청난 영향을 주게 되어 결국 우리가 마지막으로 벌이려 하는 4.15 총선 무효투쟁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리와 동일한 적과 싸우고 있는 트럼프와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손을 잡고 우리가 하나 되어 투쟁한다면 딥스테이트와의 전쟁은 훨씬 유리하게 전개되지 않을까요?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2020년 5월 26일 용인수지에서. So I'm sorry, disappointed in certain people. And some people have done a phenomenal job, but what am I doing? I'm fighting the deep state. I'm fighting the swamp. And I said I was doing it. And I'm exposing the swamp. I think if it keeps going the way I'm going, and Radcliffe is fantastic. If it keeps going the way it's going, I have a chance to break the deep state. It's a vicious group of people. It's very bad for our country. And that's never happened before. You happen to be a victim of the deep state. I had to tell you, whether you know it or not, but they have treated you horribly over the years. And so have they treated many other people. They never thought I was going to win. And then I won. And then they tried to get me out. 이상입니다.